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나는 한 주간 보냈어요? 다시 이렇게 만나니까 진짜 진짜 반갑고 좋네요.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눈은 어디 있나요? 여기. 코는 어디 있나요? 여기. 입은 어디 있나요? 여기. 나는 어디 있나요? 여기. 눈은 어디 있나요? 여기. 코는 어디 있나요? 여기. 입은 어디 있나요? 여기. 나는 어디 있나요? 여기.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Hello everyone, how are you? I'm fine. I'm always fine. How was your Children's Day? I think all of you had a really good time with your family, right? And also, what kinds of gifts did you get? Robot? Doll? Or anything else? I think all of you got the good things from your parents and grandma and grandfather also, right? Anyway, do you know that what day today? Today is Parent Sunday. Yeah, so we have to parents worship today. So I hope that all of you say to your mom and dad, I love you and thank you so much, something like that, okay? It's really important things. Anyway, today also I want to share the gospel, Ephesians chapter 6, verse 1 and 2. I'm going to read it. Listen carefully. Children, obey your parents in the Lord, for this is right. Honor your father and mother, which is the first commandment with a promise. Amen. 할렐루야, 서부순복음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성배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어린이 주일, 어린이날 잘 보냈나요? 여러분 어떤 날 보냈어요? 엄마 아빠에게 어떠한 선물 받았나요? 아마 즐겁고 행복한 날이었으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이번 주에는 무슨 주일인지 알아요? 바로 어버이 주일입니다. 이번 주에는 우리를 이 땅 가운데 태어나게 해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엄마 아빠에게 감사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뻐하며 예배드리는 날이에요. 그리고 엄마 아빠에게 감사함의 마음도 표현하고요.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엄마 아빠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2절 말씀이에요. 목사님이 읽어줄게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아멘. 사도 바울께서 에베소서의 말씀을 쓰셨어요. 그런데 오늘 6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은 바로 10계명에 나와 있는 말씀 중에 일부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10계명에서 다섯 번째 말씀 명령이었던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도 바울께서 인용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엄마 아빠를 잘 섬겨야 해요. 왜 그렇죠? 엄마 아빠가 없었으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 태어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태어난 이후에도 엄마 아빠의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으로 지금까지 무럭무럭 자랄 수 있게 되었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아프면 엄마 아빠가 우리를 병원에 데려가 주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죠. 또 우리가 배고프면 어떻습니까? 맛있는 밥도 만들어 주시죠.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우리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구입해 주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일을 할 때에는 엄마 아빠가 사랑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기도 하죠. 훈계하시기도 하시죠. 저와 우리 모두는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엄마 아빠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엄마 아빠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마구마구 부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엄마 아빠를 순종하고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과 같아요. 왜 그렇죠? 오늘의 2절 말씀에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이었으니 그 말씀을 듣는 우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어린 친구들이 되길 원합니다. 바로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인 또한 엄마 아빠도 여러분들을 더욱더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위하여 더욱더 기도하는 엄마 아빠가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듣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기도하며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풍성하게 흘러갈 수 있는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한 여러분의 엄마 아빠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엄마와 아빠를 허락해 주시고 아름다운 가정에서, 따뜻한 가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엄마 아빠를 통하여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누리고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오니 하나님의 뜻을 잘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세요. 주님 학교 생활도 잘하게 하시고 건강한 마음과 몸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세요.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난 토요일에 어버이날이어서 엄마 아빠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렸어요.
그래, 맞아. 어버이날이어서 나는 엄마 아빠한테 편지 써드렸지. 선생님, 이제 가정의 달 행사는 끝난 건가요?
맞아요. 어린이 주일도 보냈고 어버이 주일은 오늘이고 다음 주일은 어떤 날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그렇습니다. 다음 주일은 스승의 주일이에요. 우리 나의 선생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는 한 주간이 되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지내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